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을 위한 요원 찍먹요원입니다. 이 게임 다들 알고 계십니까? 여기 대머리 아저씨분께서 항아리가 답답하셨는지 망치와 항아리 버리시고 직접 행차하셨습니다. 이 게임은 자신이 손목과 손가락에 위기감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.
와.
손가락이 실시간으로 붉어지는 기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게임으로 중지, 검지 둘 다 엄지가 될 수 있습니다. 저 역시 무수한 try 속에 그 녀석을 만났습니다.
Oh, what is this? 아, 나 절로 가고 싶지 않아. 살려줘. 나 안 가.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. 올라가자, 올라가, 올라가자, 올라가, 올라, 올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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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올라가자, 올라. 나는 긴팔 원숭이이다. 긴팔 원숭이는, 잠깐만, 잠깐만. 나는 긴팔 원숭이다. 그렇지. 주문을 걸고 갑시다. 나는 긴팔 원숭이. 박사 속도 보여주자. 엄청 빠르게 잡아야 돼. 오케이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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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다시, 다시. 클릭 존나 연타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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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아, 아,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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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아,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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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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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저거 어떻게 하라고 만든 거야. 뭐야, 이건. 클릭 겁나 연타해야 되는데. 아. 방금 봤죠? 더블 꾹 누르고 연타 탕탕탕탕탕탕탕 하면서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번갈아 가면서 해보자. 가자. 할 수 있다. 버틸 수 있다. 어, 예, 예, 예. 탕탕탕탕탕탕탕탕 치는데 헛둘 헛둘 어 헛둘 어 어 어. 오 오 오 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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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했어? 야, 야 그거 저거 안 밟고도 갈 수 있는 거였네? 아, 그렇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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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점프해야 되네, 이것도. 둘! 어, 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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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여긴 어디예요? 그렇지. 톱니바퀴 탈출이다. 어, 점프해요? 그렇지, 그렇지. 중요할 때 잘한 남자. 중요할 때 잘해야 돼. 헐, 아, 안 돼요. 어떻게 점프하란 말이에요. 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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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오? 야, 이건 놀리는 거 아니야? 야, 빨간 팬티, 빤스, 씨. 야, 이 아저씨가 입을 만한 걸. 이거 돼? 어, 될 것 같기도 하네. 야, 이거 반동을 이렇게 줘야 돼? 하나, 둘.
끝에서 끝에서 대롱대롱 매달면서 반동 줘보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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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되네? 이게 되네? 아, 아이 팬티. 아이. 어, 어, 팬티. 아이. 아, 아, 제발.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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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다행이다. 내가 여기까지 왔다. 다행이다. 아, 야, 발판 빠지게 만든 거는 누구 아이디어야? 어? 오? 오? 아니, 미친놈들인가? 야, 이걸 어떻게 올라가? 와, 이렇게 하라고? 될 것 같은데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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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욕하러 왔어요.